안녕하세요. 둔내 원주민 부동산 컨설팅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주택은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구방리라는 곳에 있는 주택인데요. 이렇게 횡성 시내에서도 조금 가깝죠. 위쪽으로 토지가 있고 이 집 저 뒤쪽으로 100평 정도의 텃밭이 있어요. 그래서 토지가 400평 정도 되거든요. 그런 거에 비하면은 지금 이게 2억 초반대이기 때문에 금액도 너무 괜찮고, 이렇게 왼쪽으로는 산이 있고요. 여기 제가 이제 정원 끝으로 가는 이유가 횡성 호수가 보여서 그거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지금 당겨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차 지나가는 것도 보이시죠? 근데 소리는 전혀 안 들립니다. 이렇게 파란색 저게 지금 호수예요. 그래서 저기까지 걸어서 가실 수도 있고, 그 가까이에 카페들도 있고 이래서 커피 한 잔도 하실 수 있고 그래요. 여기서 이렇게 집으로 내려가서 저기 2차선, 저 끝에가 지금 2차선이고 거기에 지금 대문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있고, 그러면서 그 2차선 쭉 걸어서 이제 산책하셔서 가시면은 이렇게 호수도 좀 이렇게 돌 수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지금 정원에 이렇게 연못도 만들어 놔 있고요. 고기가 있어요. 여기 지금 수풀이 있는데 옥장, 불의 옥장 같은데 요 밑에 지금 고기가 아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연못도 해놓으셨고, 이 연못을 거실에 앉아서 보일 수 있게끔 일부러 고기 이렇게 그 사이즈, 아니, 위치를 맞춰가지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잔디가 넓게 보이고, 집 뒤쪽으로 텃밭이 한 100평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 토지가 지금 400여 평 가까이 되는 거고, 주차는 지금 이렇게 굉장히 편하게 여러 대를 지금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언뜻 보는 걸로도 그냥 한 4대 정도 충분히 가능하고, 제가 지금 입구 쪽으로 가는 건데요. 여기를 지금 양쪽에 저게 지금 나무가 주목 같기도 하고 오른쪽에 있는 게 양쪽으로 지금 심어 놓은 게 해서 이 길로 이제 쭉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저 양쪽에 있는 나무들이 이제 세월이 지나서 성장을 했을 때 저 대문 열고 딱 들어오면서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들어가는 길목이 좀 이렇게 길게 쭉 있으면 어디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이렇게 대저택 들어가는 느낌? 그런 느낌 같은 거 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지금 가능하고, 근데 보강토로 딱 쌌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게 공사비가 굉장히 많이 들었대요. 그런데 지금 잘 싸셨어요. 이렇게 지금 널찍한 잔디구장, 그 다음에 정원은 막 갖고 있지는 않아요. 거의 전체가 다 지금 잔디로 되어 있고, 요 옆에 왼쪽에 그냥 이렇게 조그맣게 화단을 좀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외부 수도가 이렇게 있고, 지금 옆쪽이나 이런 데는 지금 다 그 시멘트로 이렇게 지금 해 놓으셨어요. 파쇄석 깔아놓으면 그것도 의외로 되게 잡초가 많이 나거든요. 네, 이렇게 지금 다 해놨고 옆쪽으로 정화조 이렇게 되어 있고 앞에 데크는 이렇게 대리석으로 했어요. 나무로 안 하고 물 청소하면 다 씻겨 내려가겠죠. 그리고 제가 저 끝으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가 테이블을 일부러 여기다 놓으신 것 같아요. 저 호수 보시려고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제가 이렇게 왔거든요. 왔고 여기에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호수, 아, 보이네요. 횡성 호수가 여기서 이렇게 보여. 앉아서 이렇게 차 드실 때 보입니다. 호수가. 여기는 텃밭 이렇게 지금 해놓으셨어요. 텃밭 자그마하게 벌을 키우시나? 벌집이 이렇게 꿀 그 딴 그게 저기 있네, 흔적이. 이렇게 장독대도 있고 이렇게 해서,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반찬 같은 거 쉽게 쉽게 반찬거리 여기다 텃밭에다 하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뭐 감자나 고구마 같은 거, 옥수수 이런 거는 저 100여 평 있는 저곳에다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 크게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위로 올라왔고요. 여기 100여 평 정도. 옆쪽으로는 지금 석축도 좀 싸져 있고, 아, 저기 지금 벌을 키우시네. 이렇게 지금 돼 있어서 여기에다가 농사를 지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지금 정남향이거든요. 지금 한 10시 정도 된 거예요, 시간이. 그러다 보니까 요 큰 나무가 있어서 아직 동쪽에 해가 있죠. 이렇게 지금 덜 들어왔는데 해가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이쪽으로 이제 완전하게 해가 들어오고, 여기가 서쪽인데 늦게까지 해가 들어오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300평인가 그럴 거예요. 그런데 같은 분 건데 예를 들어서 토지가 더 필요하시다 이러면 이것도 같이 사셔도 돼요. 근데 요 300평은 잘라서 요 집하고 요 위에 100평하고 이렇게만 지금 매매를 하실 거거든요. 네, 집 뒤쪽이고 제가 위에서 이렇게 한번 잡아보는 거죠. 집 모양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울타리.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왼쪽에 이렇게 길게 신발장 문 4개짜리가 달려 있고요. 또 오른쪽에도 이렇게 지금 반쪽 신발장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지금 있는 게 왜 그러냐면 여기가 지금 굉장히 넓어요. 넓고 이렇게 중문 통과해서 안으로 완전히 들어오면은 요거는 지금 다락 올라가는 계단 밑에 수납장인데 여기도 굉장히 넓더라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이렇게 살짝 돌면은 첫 번째 보여지는 저 문이 화장실, 그리고 두 번째 보여지는 문이 안방이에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이제 다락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오른쪽으로 완전히 돌면은 주방이 살짝 보이고, 그리고 더 앞으로 좀 나가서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면 거실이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지금 에어컨 지금 빌트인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시스템이 되어 있는 게 이분들이 직접 거주 오래오래 살려고 직접 설계해서 집을 지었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도 넣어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이제 그 사정이 생겨서 지금 매매를 하는 거고, 연못 보이죠? 이렇게 지금 거실에서 보이게끔 위치를 이렇게 선정을 한 거예요. 이렇게 거실 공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TV하고 소파 테이블 놓고 간격 이렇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아일랜드 식탁 맞은편에 작은 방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냉장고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있으면서 그 앞에 또 아까 밖에서 보였던 문 그 창고가 또 있는 거예요. 이렇게 실내에서도 연결돼 있게끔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게 돼 있고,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있는데 여기 식탁에 이분들은 또 놓으셨어요. 주방이 좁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이 있고 이쪽으로 이렇게 창이 있고 또 이렇게 동쪽에서도 해가 들어오게끔 지금 오전 10시 조금 넘었는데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서 여기가 작은 방 가볼게요. 작은 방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슈퍼싱글 침대 놓고 이렇게 행거 하나 놓고 이런 상태예요. 여기는 전체가 다 나무로 되어 있죠. 아까 밖에 있는 테이블 이렇게 보여서 여기서 신발 벗고 이렇게 나가서 차 한잔 하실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주방에서도 이렇게 나가게끔 되어 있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되어 있고 손님들 없을 때. 그리고 다용도실로 가볼게요. 다용도실로 가보면은 이렇게 지금 건조기하고 세탁기 놓으셨고 김치냉장고 저 끝에도 지금 냉장고가 하나 있거든요. 냉장고 두 개 들어있고 여기는 선반을 큰 걸 놓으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물건을 올려 놓으셨어요. 여기도 공간이 지금 넉넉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가보면은 아이고 제가 잘못 열었네요. 열려 있었는데 여기로 이렇게 지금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넓게 지금 창고가 아까 제가 밖으로 나가는 문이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보일러실이 지금 여기에 있어요. 이렇게 해서 보일러실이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만약에 기름을 넣으러 오신다 이러면은 저 밖에서 저 문으로 이렇게 들어오겠죠. 실내로 안 들어오고. 지금 여기도 지금 제가 볼 때 밖으로 나가는 문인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기름을 넣겠네요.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네, 다시 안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계단 밑에 수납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분들은 지금 옷장, 저기 행거가 지금 안쪽에 하나 있고 여기 있고 해서 이중으로 지금 되어 있거든요. 두 양 겹으로 해서 굉장히 넓네요. 생각보다 높고 넓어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샤워 부스 달려 있고 연식이 오래 안 돼서 전체적으로 다 깨끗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지금 세면대 밑으로 수납장도 되어 있고, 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안방이에요. 안방인데 이렇게 들어가면서 <clears throat> 붙박이장이 이렇게 좀 보이거든요. 5자짜리 붙박이장이 보이고, 여기가 지금 공간이 그런데 저는 만약에 여기 지금 침대 놓으셨고 싱글 침대 놓으셨는데 충분히 더블 침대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저 창문이 굳이 없어도 될 것 같아서 그냥 길게 저거랑 연결해서 이렇게 수납 붙박이장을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지금 여기 행거 있는데 여기 8자 정도 들어올 것 같거든요. 여기다가 지금 붙박이장을 하셔도 돼요. 그래서 공간은 지금 되니까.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더블 침대를 놨다. 그렇게 하고 화장대를 놔야 된다. 그러면 이 안마의자가 빠지면 이 옆에 벽면이 굉장히 넓거든요. 여기다 충분히 가능하고 네, 가능합니다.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게 제가 지금 계단에 올라와서 여기는 지금 평지로 되어 있고 계단 2개가 있고 올라오면 여기에 또 공간이 또 있네요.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철지난 옷들을 이렇게 보관을 하셨네요. 보니까. 그리고 여기가 반 정도는 남자들도 다 설 수 있게끔 그런 높이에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분들은 옷장, 또 옷이 굉장히 많으시네. 그래서 동쪽으로 조그만 창이 있고 남쪽으로 창이 있고 서쪽으로 이렇게 지금 창이 있거든요. 그래서 창문은 크지는 않지만 여름에도 양쪽으로 다 창문을 열어놓으면 시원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바닥 난방은 안 되어 있어서 손님들 왔을 때 제가 여기 지금 전기장판 깔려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활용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계절은 충분히 여기서도 수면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는데, 여기가 웬만한 방 2개 크기예요. 굉장히 넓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다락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많이 차이가 좀 있어요. 있기는. 이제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2억 초반대에 이 정도 평수의 집과 토지 굉장히 넓거든요. 그리고 이 정도 위치에 괜찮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한적해서 좀 독립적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권해드리고 싶고, 텃밭 공간 넓은 거 원하시는 분들 괜찮고요. 그래서 가성비가 너무 괜찮으니까 집 굉장히 튼튼하게 잘 지었어요. 그래서 직접 좀 오래도록 사시려고 지었던 그런 집이니까 이런 거 이렇게 연못 같은 거 꾸민 거 보면은 이 주인분의 마음을 아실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거 찾으셨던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